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일 일 도쿄에서 백십육 명, 카나가와 육십육 명, 사이타마 서른세 명, 치바 스물네 명, 오사카 백이십삼 명, 홋카이도 육십구 명, 오키나와 스물일곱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육백십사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십만 이천육십팔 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십만 이천칠백팔십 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오사카 나가노에서 각각 두 명, 치바 후쿠오카에서 각각 한 명, 이렇게 총 여섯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천칠백칠십육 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천칠백팔십구 명이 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백십육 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십 세 미만부터 팔십 대까지의 남녀 백십육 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육십이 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오십사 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총 오십칠 명으로 전체의 약 사십구 퍼센트, 사십 대에서 오십 대는 총 서른한 명으로 약 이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감염 경로로는 백십육 명 중 가정 내 감염이 스물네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시설 내 감염과 직장 내 감염이 각각 일곱 명, 회식에서의 감염이 두 명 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도내 사망자는 없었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한 명 증가한 서른네 명, 입원 환자는 칠십 명 증가한 천십삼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삼만 천이백십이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사백오십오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사카시를 폐지하고 네 개의 특별구로 재편하는 오사카 도구상의 찬반 주민투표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번 주민투표에서는 오사카시 유권자 이백이십만여 명을 대상으로 오 년 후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정령시인 오사카시를 폐지하고 네 개의 특별구로 재편하는 것에 대한 찬반을 물었습니다. 지난달 십이일 투표 고시 이후 찬성파인 오사카 유신회와 공명당은 오사카시를 폐지하고 부하시의 이중행정을 해소하고 오사카 전체의 성장에 연결해야 한다라고 호소하였습니다. 한편 반대파인 자민당과 공산당 등은 오사카시를 없애면 오사카의 도시력과 주민 서비스의 저하로 이어진다라고 주장하며 열띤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이날 아침부터 진행된 투표는 저녁 여덟 시 종료 후 개표가 진행되었으며 개표 결과 만 칠천여 표 차이의 반대 다수로 부결되었습니다. 이번 투표율은 육십이 점 삼오 퍼센트로 지난번 오 년 전의 투표율 육십육 점 팔삼 퍼센트에 비해 사 점 사팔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오사카 유신회가 추진한 오사카 도구상은 오 년 전에 이어 다시 폐안되어 오사카시의 존속이 결정되었습니다.
政治家としては、これはやっぱりけじめはつけなければなりません。えー、市長の任期をもって僕の政治家としての任期は終了といたします。
この大阪市民の皆さんの判断を僕は政治家として率直に受け止めよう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なので僕自身が大阪都構想に挑戦することはありません。
투표 결과 발표 후 기자회견에서 일본 유신회와 오사카 유신회의 대표를 맡는 마츠이 시장은 도구상 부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시장 임기 종료 후 정계를 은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도구상을 함께 추진한 오사카부의 요시무라 지사는 결과를 받아들이고 직접 도구상에 대해 재도전하는 일은 없다라고 밝히며 남은 임기를 완수한 후 임기 만료 전 거취에 대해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 시국에서 맞은 할로윈, 도쿄 시부야에서는 심야부터 아침까지 문제가 잇따랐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와 클러스터 발생이 우려되고 있는 가운데 올해도 할로윈이 찾아왔습니다. 매해 할로윈이 되면 대혼란이 되는 도쿄 시부야의 시월 삼십일일 밤, 이른 시간에 인파는 많았지만 자숙의 요청도 있어 가장을 한 모습은 드문드문 보였습니다.
本当子供のためにっていうような形で少しでも雰囲気楽しめればなっていうので。
じゅうぶんのいちもいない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くらい、もうむしろ仮装してるうちらが浮いてるって感じですね。
시부야의 거리에는 예년보다 인파가 줄어든 느낌도 있었으나 점점 밤이 깊어질수록 인파는 더욱 늘어났고 혼란의 정도가 더욱 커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인파가 몰리며 밀집의 발생은 기본에 싸움이 일어나거나 과음 등으로 인해 들것에 실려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심지어 시부야구에서는 조례로 일부 시간대에 노상음주를 금지하고 있으나 노상에서 음주를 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들은 감염의 불안은 없는 걸까요?
ちょっと怖いですね、やっぱり。
なるほど。この上からマスクはちょっと難しい。
あ、そうですね。これ耳がないんですよ。
감염이 두려운데도 시부야로 나온 이유를 들어보았습니다.
発散したいと思ったんですけど、ずっと自粛してましたね、やっぱり。もう全然飲みとかも行かなかったですし、結構久々ですね、もう本当に。
一年何もせずに終わっちゃったという、旅行も行けなかったし、せめて一つだけのイベントをやりたいなって感じです。はい。
대부분 이유는 코로나로 인한 자제의 장기화에 대한 스트레스의 발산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독특한 이유를 가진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시부야 거리에서 가장을 한 채 쓰레기를 줍고 있었습니다. 이 네 명은 같은 대학의 동급생이라고 하였습니다.
初対面同士もいます。この中は。
ここ初対面なんですよ。
そうです。
本当は同じ教室で受けるはずだったけど、コロナのせいで受けられない。
オンラインになっちゃったみたいな。
수습이 보이지 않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할로윈을 계기로 이들은 처음으로 만났다고 합니다.
大学で会えない分、ちょっとこういったボランティアじゃない
それもあるかも。
楽しむだけだとこう世間的にも良くはないのかなと。
いいこともしようかなみたいな。自己満ですけど結構。
ずっと始発までやります。
頑張ります。電車来るまでやろうかなって。
다음 소식입니다. 스가 총리는 이날 사이타마현에서 진행된 방재훈련에 참가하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방지책이 적용된 피난소 시찰 등을 실시하였습니다.
さまざまな災害に備え、国民の生命財産を守るため、今後とも災害対策に万全を期してまいります。
훈련은 도쿄만을 진원으로 하는 최대 진도 육 강의 지진이 발생하고 연소하고 있는 건물을 소화하는 등의 상황을 가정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아홉 개 도 현시의 합동훈련으로 매년 구월 방재의 날에 열리지만 올해는 당초 개최 예정이었던 도쿄올림픽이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십일월로 연기되었습니다. 스가 총리는 피난소에 있는 검은 지역에서 실제로 체온을 측정하고 안에 들어가 미를 피하기 위해 파티션을 설치하고 있는 상황 등을 시찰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베 전 총리는 오늘 퇴임 후 처음으로 지역구 야마구치현을 찾았습니다. 지역구 방문은 삼 일간의 일정으로 첫날인 이날은 나가토시에서 부인 아키에 씨와 함께 아베가의 묘를 성묘하였습니다. 이에 아베 전 총리는 퇴임 후 처음으로 아버지 아베 신타로 전 외무상의 성묘를 하였습니다. 성묘 후 그는 기자단에게 칠 년 팔 개월 총리의 직에 전력을 다한 것이나 앞으로는 한 명의 의원으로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다할 것을 보고했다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향후 정치활동과 관련하여 그는 야당은 아베 정권의 기간은 헌법 개정은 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다. 원래 이상한 이론이지만 지금은 이제 스가 총리이므로 그 변명은 통용되지 않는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헌법을 논의해야 한다는 게 다수 국민의 민의이자 이를 충족시키는 것이 국회의원의 직책 아닌가. 그런 기운을 높이기 위해서 나도 노력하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상배치형 요격 시스템 이지스오쇼의 계획의 대안으로 요격 장비를 탑재한 함선의 도입에 대해 대형화하는 방향으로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경계로 가혹한 근무 환경에 있는 승무원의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거주 공간을 확대할 목적입니다. 이로 인해 이지스 기능을 가진 함선은 해상자위대에서 최대가 될 전망이라고 복수의 정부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방위성은 위탁업체에서 십일월 중순에라도 중간 보고를 받고 정부가 연말에 대체책의 방향성을 결정할 방침입니다. 또한 최신예의 최대의 이지스함인 폭 이십일 미터, 기준 배수량 팔천이백 톤인 마야보다 수미터 확장하고 구천 톤 정도의 방향으로 조정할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후생노동성은 일반 주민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력을 조사하는 항체 검사를 십이월에 이 차로 실시할 방침을 굳혔습니다. 이는 올해 유월에 도쿄, 오사카, 미야기에서 실시한 첫 회 조사에 이은 것으로 이번에는 삼 도 부현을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만 명 이상을 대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에 올해 여름부터의 유행에서 감염이 얼마나 확산되었는지를 파악할 방침입니다. 항체 검사에서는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 때 몸을 지키기 위해 생기는 항체가 혈액 중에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며 이런 항체의 유무에 따라 감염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검사 대상자 선정은 이번 조사에서도 전에와 마찬가지로 자치단체의 협조를 얻어 원하는 주민에게서 혈액을 채취합니다. 첫 조사에서는 감염자가 많았던 도쿄와 오사카, 그리고 감염자가 적은 미야기현에서 총 팔천 명에게 실시하였으며 항체를 가진 사람의 비율은 도쿄 영 점 일 퍼센트, 오사카 영 점 일칠 퍼센트, 미야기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새롭게 조사하는 것으로 항체를 가지고 있으며 코로나십구에 감염되기 어려운 사람의 비율을 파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피씨알 검사 등으로 파악된 감염자 수가 실태에 맞는지에 대한 검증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어려운 경영이 계속되는 대형 항공사 에이엔에이 홀딩스는 수익성이 전망되는 화물 운송의 그룹 전체에서의 증강을 위해 엘씨씨 저가 항공사의 기체의 활용에 나섰습니다. 에이엔에이 홀딩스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어려운 경영이 이어지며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사업의 전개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운항 규모를 축소하고 있는 에이엔에이의 화물 수송을 보완하는 형태로 그룹 엘씨씨, 피치 에비에이션 기체로 화물 수송을 시작하게 됩니다. 후쿠오카 공항에서 그 첫 편인 나하 공항행 여객기에 신선식품 등 약 오백육십 킬로그램의 화물이 실렸습니다. 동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등의 이유로 화물 수송 수요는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달 말까지 피치 에비에이션의 후쿠오카발 나하행과 신치토세행 하루 총 세 편으로 화물 운반을 지속하고 십이월부터는 나리타 공항을 경유하는 국제 화물에서도 시작하여 그룹 전체에서 화물 수송을 증강할 방침입니다. 큐슈에서 그룹의 화물 사업을 담당하는 에이엔에이 카고 담당자는 피치기가 화물칸의 부족을 보완하는 형태로 수익 면에서도 매우 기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